안녕하세요. 문경물게 아침 새벽에 이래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올 한 해도 며칠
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광역시입니다.
남지 않았습니다. 올 한 해도 마무리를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강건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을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 문경물게도 내년에는 유튜브 영상도 많이 올리고 뜻있는 보람찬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마나리 고개에서 이제 내리막으로 쫙 가는데요. 원래 빨리 가면 이래 일 차선 붙어서 샥샥샥 가면 되는데 일부러 막 한 천천히 가겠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샥샥샥 가보이 몇 분 차이 안 납니다. 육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청수차 뒤, 뒤에 바짝 붙어서 가겠습니다. 너무 바짝 붙었나? 샥샥샥 한번 가볼까요 또? 샥샥샥. 뭐니 뭐니 해도 있죠. 그 건강이 제일입니다. 건강을 잃으면 명예, 금은 보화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건강할 때, 건강할 때 담배 끊으시고 술 두 병 먹을 거 한 병만 드시고 건강을 위해서 건강할 때 운동 좀 하시고 건강, 건강을 지킵시다. 엊그저께 저번 주 금요일 날 검진을 받았, 받았는데 이, 내 검진하면은 아무 이상 없던 게 그 대장 검사를 하니까 용종이 그 발견이 되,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용종을 어? 제거를 하고 했는데, 아하, 이래다 이제 안 되겠다, 그런 그 생각이 듭니다. 용종이 하나 발견되면 이제 앞으로 어? 이제 용종이 이제 더 생길 건데, 그래 이제 이제 그 자극 있는, 응? 커피나 매운 거, 짠 거 이런 걸 조금 저 삼가를 좀 하겠습니다. 건강을 위해서. 본인 건강도 이제 위해 하겠지만은 본인이 어? 어? 건강을 해야만 가족, 가족을 먹여 살리고 아무쪼록 건강이 제일입니다. 아하, 동역 하늘이 먼동이 트네요. 먼동이. 자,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요.
와, 내가 그 이 회사에, 회사에 들어온 지가 벌써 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회사에 입사한 지가 엊그제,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긴 시간이 그 흘러, 흘렀습니다. 동녘 하늘엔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먼 동이 트면. 아, 저기는 다리 아직까지 저래 둥그렇게 있네. 아,
약 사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자, 문경물게 여기서 접습니다.